그 사람은 당신을 이렇게 기억하고 있어요. 잠시 카드 선택하실 시간을 드리겠습니다. 일 번. 그 사람이 당신을 떠올릴 때 가장 먼저 기억나는 건 서로 엇갈렸던 감정들이에요. 뭔가 경쟁하듯 긴장감이 있었던 순간들이죠. 혼자서 그 감정들을 정리하려고 많이 애썼는데 아직도 완전히 정리가 안 된 것 같아요. 여전히 마음 한편이 흔들리면서 갈등 속에서 균형을 잡으려고 하는 중이네요. 이 번. 그 사람한테 당신은 선택 앞에서 자꾸 망설이게 만들었던 사람이에요. 쉽게 마음을 열지 못하고 스스로를 지키려고 했던 것 같네요. 되게 지쳐 있었는데도 포기하지 않고 버텨냈던 모습으로 기억하고 있어요. 삼 번. 그 사람한테 당신은 정말 따뜻하고 믿음직한 사람으로 남아있어요. 어떤 이유에서든 떠나야 했지만 마음 깊은 곳에는 여전히 편안하고 그리운 추억으로 자리 잡고 있는 것 같네요.